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한국교통안전공단 배움터 교육수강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순서는 홈페이지 접속, 회원가입, 수강 신청, 수강 승인, 교육과정 수강, 수료증 출력 순서로 진행됩니다. 홈페이지 접속을 위해 주소 입력창에 화면의 주소를 입력하거나 검색 사이트에서 한국교통안전공단 배움터를 검색하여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화면의 우측 상단의 메뉴 버튼을 눌러 메뉴를 열어줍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한 번이라도 한국교통안전공단 강원도 온라인 교육을 수강한 적이 있으면 로그인 버튼을 눌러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 후 로그인합니다. 온라인 교육이 처음이라면 회원가입을 클릭하여 홈페이지 회원가입을 시작합니다. 가입하기 클릭 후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대한 안내에서 세 곳을 모두 체크하고 동의 버튼을 누릅니다. 휴대폰 인증과 아이핀 인증 중에서 원하는 인증 방법을 선택하여 인증을 진행합니다. 가입 정보 입력 페이지에서 아이디, 비밀번호, 이름, 생년월일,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합니다. 이메일과 수신 동의는 선택 사항입니다. 에스엠에스와 이메일 수신 동의에서 아니오를 선택할 경우 교육 안내가 불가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등록 버튼을 눌러 가입을 완료하면 다시 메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수강 신청을 시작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의 우측 상단의 버튼을 눌러 메뉴로 들어간 후 수강 신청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본인이 수강해야 하는 과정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보수교육, 위험물질, 법령 위반 등의 키워드를 입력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에 나타난 검색 결과 중에서 본인에게 해당하는 과정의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확인 버튼을 한 번 더 클릭하고 화면에 표시된 과정 정보와 신청자 정보가 맞는지 확인 후 맞으면 보안 문자를 입력하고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대한 안내 팝업창이 뜨면 이용약관 동의에 체크하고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청 후에는 공단에서 교육 대상 여부를 확인하고 입과 승인을 진행합니다. 승인에는 이틀이 소요되며 신청한 교육의 교육 대상자가 아닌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안내합니다. 신청 이틀 후 승인이 완료되면 강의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접속 후 메뉴 버튼을 눌러 메뉴를 열고 아래로 내려 나의 학습 현황을 클릭합니다. 나의 학습 중 과정 메뉴에 있는 강의실 버튼을 클릭하여 강의실에 입장합니다. 화면의 안내를 확인한 후 동의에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 학습을 시작합니다. 학습을 모두 마친 후에는 설문조사가 시작되고 모든 질문에 답하면 설문조사가 완료됩니다. 설문조사까지 모두 완료하면 수료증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수료증 발급을 클릭하거나 메뉴를 열어 수료증 발급을 클릭하여 수료증을 확인합니다. 출력 버튼을 누르면 수료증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통안전공단 배움터 교육수강 안내였습니다.